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Nexus를 공부하고 있는 영어 김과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문장 팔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얘도 막상 뜯어보면 쉬운 것 같으면서 어려운 것 같으면서 약간 그런 친구거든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 your company be always, where possible, better than yourself. 자, let부터 튀어나온 거 보니까 이거 뭐예요? 명, 령문이죠. 명령문. Your company, 너와 동행하는 사람들이, 너희 회사가 아니라 네 주변에 있는 애들이 be always better 이라고 말하고 싶었던 거죠. 근데 where possible이 왜 붙은 거예요? 일종의 분사구문처럼 접속사 뒤에 it is가 생략된 겁니다. 보통 where이나 if 같은 표현들이 이런 식의 표현을 자주 사용하죠. 아무튼 가능한 곳이라면 항상 더 나은 애들이 되도록 해라. 누구보다? Than yourself. 너 자신보다. 그리고 그리고 when you have the misfortune to move amongst your inferiors. 네가 have 가지고 있을 때죠. The misfortune 불행을 가지고 있어. 근데 어떨 정도로의 불행이에요? To move amongst your inferiors. 네가 너보다 못한 애들 사이를 돌아다닐 정도로 불행을 가지고 있을 때 bear in mind that 이렇게 나오는 거죠. Bear in mind 그러면 명심해라 라는 뜻이네. Keep in mind랑 비슷한 뜻이죠. This 이것을 명심해라. Seriously 진지하게 심각하게 명심해라. 뭐를? 뒤에 나와 있는 that이 this가 말하고자 했었던 내용을 다뤄주고 있는 겁니다. If you do not seize, 네가 잡지 못한다면 the apt occasion, 적절한 occasion, 때를 잡지 못한다면 뭐 할 때예요? To draw, 이끌 때죠. 잡아서 이끄는다는 뜻이잖아요. draw가 them, 그들을 어디로? Up, 위로 이끄는 거야. 어디까지? To your level, up to your level. 너의 수준까지 끌어올릴 기회를 잡지 못한다면 지금 if절이 쭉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뒤에 부연 설명의 상징인 하이픈이 나오면서 which가 또 시작되고 있어요. 그러면 which부터 love까지가 앞선 절을 수식어 수, 선행사로 받고 있다 라고 볼 수 있겠죠. Which requires, requires 요구한대요. 뭐를? Wisdom, 지혜를 요구한대. 뭐뿐만 아니라 love, 사랑뿐만 아니라. 그래, 나보다 못한 애들을 내 수준까지 끌어올리려고 하면 걔네에 대한 애정도 필요할 거고 어떻게 끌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지혜도 필요하겠죠. 오케이? 여기까지가 if절이었던 겁니다. 이런 기회를 잡지 못한다면 they, 그들은요. 여기서 말한 they가 누굽니까? 여기서 말한 they, 앞에서 말했던 them이랑 똑같고요. 이 them은 또 누구를 가리키는 거예요? Your inferiors, 얘를 말하는 거죠.
오케이? 얘네는요, will certainly not be slow. 아, 확실히 not be slow. 느리지 않을 거야. 뭐 하는데 느리지 않을 거예요? To drag. 아, 앞에서는 draw란 뜻을 통해 잡는다는 의미를 표현했는데 지금은 drag란 표현을 통해 잡는다는 의미를 드러내고 있네요. Drag you down. 밑으로 끌어내릴 거라는 거죠. To theirs. 그들의 수준까지 끌어내릴 거라는 거지. 마침 지금 줄 간격이 딱딱 맞아서 theirs가 가리키는 게 뭐예요? Their level이 되겠죠. 오케이? 아무튼 네가 네가 걔네들을 네 수준까지 끌어올리지 못하면 걔네는 분명 금방 어떤 짓을 할 거예요? 너를 밑바닥으로 끌어내릴 거야. 어떤 밑바닥? 그들의 수준이라는 밑바닥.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이해됩니까? 그럼 여기까지가 쭉 that절의 끝이 되겠네요. 어렵지 않으시죠? 문법 포인트 몇 개만 짚고 넘어갈게요. 자, 일단 let이라고 하는 사역동사에 대해서 좀 다뤄보겠습니다. 어, 제 강의를 보고 계신 분들 대부분이 임고생일 거라고 강, 가정하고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사역동사, 지각동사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지를 조금 되짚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역동사, 지각동사를 왜 굳이 문법 카테고리로 따로 배우고 있느냐? 이유는 두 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어떤 거에, 어떤 거냐면 첫 번째, 오형식에 대해서 논할 때 일반적인 오형식은 뒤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를 취할 수 있죠? to 부정사를 취할 수 있죠. 그런데 사역동사나 지각동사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나 지각동사를 취할 수 없고 원형 부정사만 취할 수 있죠. 이게 첫 번째 포인트. 즉, 일반적인 오형식 동사와 사역동사, 지각동사라는 오형식 동사는 서로 다르다. 이게 첫 번째 포인트고요. 두 번째는 방금 말씀드린 것과 같이 원형 부정사가 사용된다 그랬어요. 원형 부정사가 사용될 수 있는 맥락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험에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사역동사, 지각동사는요, 한 번 더 분류를 할 수 있죠. 뭐로? 사역과 지각으로. 그쵸? 지각동사와 사역동사로. 우리 이 강의 들을 정도면 전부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지각동사는 감각과 관련된 녀석일 거고요. 감각. 사역동사는 일을 시킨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녀석들이란 건 알고 있을 거예요. 근데 의미가 그렇게 중요하면, 의미가 그렇게 중요하면 제가 이렇게 구분을 안 하겠죠. 의미 말고도 또 구분점이 무엇이냐? 지각동사는 뒤에 ing 목적 보어를 가져올 수 있지만 사역동사는 ing를 가져올 수 없다라는 게 기본 전제입니다. 오케이? 그러고 나니까 이제 사역동사도 분류가 되죠. 어떻게? 준사역동사와 그냥 사역동사로. 사역동사 뭐뭐 있어요? make, Have, let이 있고요. 준사역동사 뭐가 있어요? Help가 있죠. 이 두 집단은 어떻게 달랐죠? 사역동사는 지금까지 다뤄왔던 게 사역동사와 지각동사였잖아. 사역동사는 뒤에 반드시 원형 부정사만 취해야 되는데 준사역동사인 help는 to도 가능하고 원형 부정사도 가능하다. 이게 포인트였죠. 오케이? 여기에서 이제 어휘별로 조금 특이한 것들을 다뤄보면 help 같은 경우에는 어떤 특이한 점이 있어요? 오형식 동사일 때도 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도 가능해, 원형 부정사도 가능해 라는 특징이 있었는데 삼형식으로 쓰일 때도 동사 뒤에 to 부정사도 가능해, 원형 부정사도 가능해 라는 특징이 있죠. 보통 이 부분을 학생들이 많이 물어보기 때문에 선생님으로서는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help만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느냐? 아니죠. 사역동사도 가지고 있습니다. 사역동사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죠? Have 같은 경우엔 능동 자리에 분명히 사역동사는 ing를 못 가져온다 그랬는데 have는 ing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이게 특징이에요. 외우셔야 됩니다. Let 같은 경우에는 어떤 특징이 있죠? 보통 수동에 대해서 다룰 때 말씀을 꺼내시는데 대부분의 사역동사는 그냥 수동의 의미를 나타내고자 할 때 그냥 피피를 써버려요. 그런데 let 같은 경우에는 그냥 피피만 쓰면 안 되고 원형 부정사 be도 같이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왜 지금까지 구구절절 설명했는지 알겠죠? Let 다음에 be always better 이라고 나와 있네요. 오케이? Be가 빠지면 안 된다라는 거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문장에 대한 해설은 마치는 걸로 하고요. 플러스 문법 정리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겠습니다. Have 다음에 the 추상명사 나오고 to 부정사가 나오는 거. 그러면 뭐뭐 할 만큼 충분히 뭐뭐하다라는 의미로 enough 구문이랑 같은 의미라고 하네요. So as to 구문이랑도 같고요. 보겠습니다. She had the kindness to show me the way the, to the city hall. 그녀는 친절함을 가졌어. 어떤 친절함? To show. 보여줄 정도의 친절함이죠. Me. 나에게 the way. 방법 혹은 길을 알려줄 정도로. 어떤 길? To the city hall. 아, 길이 조금 더 정확하겠네요. 시청으로 가는 길을 나에게 알려줄 정도로 친절했다 라는 의미죠. 자, 우리 이거 문법적으로 알아야 됩니까? 몰라도 해석이 됩니까? 몰라도 해석이 되죠. 우리가 작문할 때 표현을 더 풍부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번역을 할 때 조금 더 자연스러운 의역을 하기 위해서 배우는 거지, 모르더라도 해석이 안 되는 문법은 아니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문장 번호 팔 번과 플러스 문법, 문법 정리 사 번에 대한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